강원도 평창군 진부면 아차골길 백삼십이 번지에 있는 산림청 국립자연휴양림에 가고 있습니다. 국립두타산 자연휴양림인데요. 사 인 인원이 예약 가능한 휴양관입니다. 수용 인원이 많을 경우에는 연립동을 예약하시면 됩니다. 높지 않은 등산로가 있어 등산하기에 좋습니다.
군역, 군역이 군역, 어?
옆으로 가서 저쪽으로 좀 가야 구멍이 뿡 보이지.
어, 보여? 어, 잘 보이잖아.
가까이 가봐.
다람쥐인가 보다.
그러게.
와,
다람쥐 집 구멍입니다.
기가 막히게 집을 지어놨네. 야, 누가 보면 잘 모르잖아.
구멍을 뚫어놓은 거지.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구멍을 뚫었을까? 저절로 뚫렸을까?
이제 나무가 죽어서 모르니까.
애들이 뚫렸지?
지, 지네들이 뚫지. 저렇게 살겠다.
두타산 자연휴양림 생태계 아주 좋습니다.
이, 이, 여기를 보면 이렇게 참나무가 많잖아. 그건 다람쥐가 많이 살지. 이런 데는. 저기도 집이 있어 보인다. 저기도. 다람, 다람쥐 집이 여기저기 많아. 여기도 다람쥐 집이 있고.
참나무가 많은 두타산 자연휴양림은 다람쥐가 많습니다.
다람쥐 집을 군데군데 많이 지어놨네.
다람쥐가 많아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정선이야?
여기?
영어리.
평창이? 깊다, 나무가.
산림청 국립 두타산 자연휴양림에는 칠 인 정도 인원 예약이 가능한 숲속의 집도 있습니다. 텐트를 설치할 수 있는 야영장도 있어 좋습니다. 자연 환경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 좋은 곳인데요. 가족들이 같이 하기에 좋은 자연 휴양림입니다.
그, 한 나무에 구멍이 세 개나 밑으로 쫙 뚫려 있겠지?
그러겠죠.
응.
입구만 다른 거지.
그러니까요.
두타산 휴양림 여행 노하우는 메밀꽃 필 무렵에 숙박하면서 주변 관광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디, 그냥 통째로 뽑혀버렸네.
네.
그래도, 그래도 살았어, 나무가.
무거웠어요. 네. 거기서 또 나무가 뿌리에서 또 가지가 올라왔어요.
어, 어,
그래가지고 저렇게 됐어요.
저, 이렇게,
아닌가? 옆에 가지들인가 보다, 나무들.
쟤네들, 어,
어, 작은 나무들이 같이 이렇게 넘어가서
저, 아, 그, 사- 죽진 않았겠다.
안 죽었어요. <gasps> 자기야, 이거 봐요.
어디?
이거, 이거, 이거.
아, 생강인가요?
오, 이거 봐요.
생강이네.
어머나.
와,
순.
와, 이 새순이, 와,
오. 낙엽도 안 떨어졌는데 새순이 싹 트고 있어요.
그, 그러니까.
우와, 봐요.
이 박달나무네.
이건 박달나무.
박달나무, 그 껍질이
껍질이 살살살 벗겨져요.
특이하게 생겼다. 응, 껍질이. 와, 어이, 바람. 바람 왜 이렇게 센 거야?
단풍이에요, 단풍.
신, 이건 얘는 신갈나무다, 신갈나무. 참나무도 여러 종류인가 봐. 신, 신갈나무. 참나무라고도 보통 한대. 아직 안 맺혔어요?
네, 진달래는 아직.
돌탑을 예쁘게 쌓아 놓았네요.
막아놓은 건가?
이렇게 들어가라고 막아놨네요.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빌었겠지요.
들어가지 말라는 거지?
네.
좋은 여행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조심하고.